큰일이야, 큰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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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. 밥 먹어야 돼, 밥 먹어야 돼. 조졌다. 빨리 돌려. 안 돼, 2분, 안 돼. 5분 남았어. 조졌다. 아씨, 어떡해. 1분만, 1분만 돌리자, 1분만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명배와 살 뺐습니다. 솔직하게 얘기할게요. 저번 키토제닉 다이어트 효과가 좀 애매했어요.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는 간헐적 단식으로 정해봤습니다. 너 이번에도 간헐적 단식 한다면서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럴 거지? 아니야, 그러지 않을게. 키토제닉은 유지하면서 키토제닉은 유지하면서 간헐적 단식 해보겠습니다. 간헐적 단식이라는 게 보통 두 끼 정도를 권장하는 것 같아요. 아침 굶고 점심 저녁 먹는 걸로. 이렇게 해서 살이 얼마나 빠진지 한번 보자고요. 그리고 이번 다이어트 목표는 145kg까지입니다. 만약에 145kg까지 못 빼면 다시 지옥의 물단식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가보자고! 닭고기 버섯볶음입니다. 꼼질대지 말고 빨리 올라가. 좀만 더 하면 1분 될 것 같은데 진짜로. 와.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? 굳은 살도 아직 멀었다이. 어떻게 몸무게가 1도 안 변했지? 민찌 닭안심 간장찌개? 어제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고 나서 제가 12시쯤에 밥을 먹었잖아요. 그러고 나서 오후 8시에 밥을 먹으려고 딱 보니까 8시가 아닌 거예요. 한 9시였나? 근데 너무 배고프진 않았고 그냥 참을만 해가지고 그냥 굶고 다음날 아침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맞아. 그릇 바뀌었습니다. 제가 쓰던 냉면 그릇은 볼이 크잖아요. 근데 제가 항상 먹을 걸 펄 때 습관적으로 그릇 양껏 펀단 말이에요. 그런데 작은 그릇으로 하니까 양껏 퍼도 양이 절대적으로 적은 느낌이고 먹으려고 딱 볼 때도 좀 꽉 차 있으니까 만족감이 큰데 다 먹고 배부르면은 완전 이득이죠. 양을 조절하는 거니까. 지금 편집하고 있는 게 지난주 키토제닉 다이어트거든요. 편집하면서 지난주를 복귀하니까 제일 문제였던 점이 첫 번째로 못 참고 치킨을 먹어버린 거, 두 번째 시간이 너무 대충 먹고 양 조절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뭘 먹는지도 중요한데 얼만큼 먹는지도 중요하다는 걸 다시 깨달았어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먹는 장면을 따로 이렇게 촬영하지 않으면은 내가 얼마나 먹는지를 상기하지 못하고 일하면서 먹고 이러니까 계속 쑤셔 넣는단 말이에요. 이렇게 촬영하는 거 보이는 것도 좋지만은 먹는 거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이 좋은 건데 자꾸 일하는 거 보면서 먹고 이러니까 배가 고픈가 이러면서 한 그릇 더 먹고 그런 경우가 많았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이번 간헐적 단식 챌린지에서는 시간도 시간인데 먹을 때 이 밥상을 꼭 차려놓고 먹는 것을 지켜보려고 합니다. 식사 끝!
잘 먹었습니다. 이번 주는 이렇게 하면은 잘하면 진짜 살 많이 빠지겠는데? 오뎅 이리 오세요. 그렇지. 오뎅아 사랑해. 저도 사랑해요. 아이, <laughs> 잘했어. 간식으로 수박. 큰일이야, 큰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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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. 밥 먹어야 돼, 밥 먹어야 돼. 조졌다. 빨리 돌려. 안 돼, 2분, 안 돼. 5분 남았어. 조졌다. 아씨, 어떡해. 1분만 돌리자, 1분만. 먹을 준비, 먹을 준비. 아이, 차가워. 안 돼, 3분 남았어. 잘 먹겠습니다. 20시에 밥 먹어야 되는데 일하느라 깜빡했어요. 하나 먹고 싶어서.
오후 8시.
여러분 다시 돌리고 올게요. 급하게 먹는 것도 좋지 않아. 밥을 먹긴 해야 돼, 진짜. 미리 먹어놔야 폭식 안 터질 것 같고요. 따끈따끈하지가 않아서. <laughs> 8시. 아씨, 어이가 없네. 아, 시간이 달라 여기랑. 진짜 거짓말 아님. 진짜로, 진짜 구라 아님. 여기 봐봐요. 아직 3분 남았잖아. 그러니까 한 끼만 먹읍시다. 혓바닥이 길어. 한 끼만 먹을게요. 간헐적 단식 첫날부터 시간을 지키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저녁만 좀 먹을게요. 안 먹으면 후폭풍이 오기 때문에 제가 뭐 9시에 막 밥 먹어야 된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. 한 번만 봐주십시오. 이왕 늦게 먹는 거 이쁜 그릇에다가 좀 담아 먹을게요. 양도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니까. 예쁜 그릇. 호들갑을 떨어서 그런가 배가 안 차는 느낌이기도 하고, 냅두면 또 배 찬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. 더 먹지 말자. 아, 맞다. 오늘 철봉을 안 했구나. 설거지하고 와서 철봉할게요. 철봉 까먹지 말고 잘 하라고. 이게 빨리 감기라서 그렇지 이제 이거를 실제로 하면은 그렇게 시간이 안 가더라고요. 힘들어도 하는 게 운동이죠. 그죠? 자, 가보자고.
8월 7일에 눈바디입니다. 아직까지 그렇게 빠진 느낌은 또 아니네. 8월 8일 아공몸입니다. 아예 하나도 안 바뀌었네요. 민지고기가 싸가지고 좀 사가지고 햄버거 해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좀 사가지고 요리 중입니다. 밀가루 대신 감자 전분 썼고요. 많이는 안 넣고 아주 조금만 넣었어요. 이게 간만에 요리하니까 즐겁더라고요. 가만 보면은 나는 다이어트 유튜버가 아니고 요리 유튜브를 해야 되나? 왜 오늘은 이 꼬라지냐? 뭘 먹는지가 안 보여. 내 얼굴도 보여야 되고. 그래서 약간 먹방 구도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아침은 샐러드입니다. 샐러드에서 샐러드 시켰고요. 마찬가지로 국물은 없습니다. 아까 보셨겠지만 제가 만든 고기떡이고요. 맛있는지. 소금 조금만 덜 넣으면 될 것 같아. 근데 이렇게 하면 된다. 할라피뇨 드레싱인데, 진짜 이거 조금만 뿌려 먹을게요. 조금만. 나 여기다 뿌려보고 싶어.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도. 야, 야야야, 그만 뿌려. 그만 뿌려라. 이만큼 남았는데 다 먹을 수도 있긴 해요. 와, 잠깐만, 너무 맛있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와우. 근데 맛있으면 다이어트 식단이 아니랬는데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? 이게 드레싱 안 뿌리고 풀만 먹었을 때는 약간 풀비린내가 나가지고 솔직히 먹었을 때 좀 힘겨웠는데 확실히 드레싱을 뿌리니까 <laughs> 샐러드가 훨씬 맛있게 느껴진다. 드레싱을 이래서 뿌리는구나. 근데 너무 맛있어지는 걸 보니까 설탕 같은 거 들었을 것 같고, 그러네, 설탕 들어있네. 이거 더 뿌리진 않을게요.
뿌리기 전에 확인을 하지 그랬어.
솔직히 제일 안전한 건 소금, 후추, 식초 딱 이렇게만 넣는 건데 그렇게 하면은 비율 못 맞추면은 진짜 맛없을 수도 있고. 맛은 봐야지 솔직히. <laughs> 너무 맛있었거든요 아까 이렇게 하는 거. 이렇게 맛있는데 어떻게 안 뿌릴 수가 있겠어.
그 마인드가 살찌게 하는 거 아닐까?
간헐적 단식을 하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생활 리듬이 강제적으로 일정 부분 맞춰지는 느낌? 예전에는 막 새벽 4시까지 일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새벽 2시까지만 일해도 아, 배고픈데 먹고 싶은 건 있는데 이 상태로 계속 있으면 뭐 먹겠다 싶어서 그냥 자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강제적으로 생활 리듬이 조금 건강하게 맞춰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아침 일어났을 때 속도 안 부대껴. 왜냐면은 제일 늦었을 때 밥 먹은 게 오후 8시니까 다 소화가 되고 자는 거죠. 일단은 지금 체감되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. 잘 먹었습니다.
알죠? 먹으면 운동해야 되는 거. 여유로운 거 같은데 좀 더 하지 그래? <laughs> 지금 보고 있는 거 매미킴 TV예요. 엄살 부리는 거 아니야? 최근에 매미킴 TV 보면서 뭔가 동기부여라든가 아 나도 저렇게 열심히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면서 좀 힘을 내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저도 그런 파이터분들 보면은 닮고 싶고 그런데 그런 게 또 쉽지는 않으니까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노력이라는 게 굳은살 만드는 행위처럼 쉬운 게 아니잖아요. 이번에 몸무게가 달라지지 않은 것도 그런 관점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네, 이번 주 간헐적 단식을 했는데 나름대로 노력을 한다고 했는데 결과가 안 따라주니까 조금 힘들고 의지가 그렇게 막 생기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조금씩 의지가 꺾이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. 노력한다고 노력했는데 노력의 성과가 일정하지 않고 반대로 난 진짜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자꾸 드니까 좀 멘탈적으로 흔들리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좋게 성장시킬 수 있을까? 그냥 운동이야 그냥 하면 되는 거지 뭐 그렇게 막 따지고 들어 그냥 안 될 때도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이 들다가도 아직까지 성과를 내기에는 내가 들인 노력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좀 더 하자 이런 생각도 또 하면서 멘탈 잡으려고 하는데 제가 다이어트를 진짜 예전부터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이러니까 이게 또 요번에도 또 반복되는 것 뿐인 건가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런 걸 수도 있고 이제는 너무 귀찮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. 근데 그런 생각 때문에 짜증나가지고 다이어트를 포기하면은 나중에 돼서 아 왜 내가 또 그때 포기를 했지? 지금 또 다시 또 해야 되잖아. 어차피 해야 되는 거면은 멈추질 말 걸 그랬어. 또 이럴 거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좀 더 근성을 가지려고 노력은 하는데 쉽지는 않네요. 그래도 계속 나아가겠습니다. 할 수 있는 게 나아가는 것 뿐이니까 나아가야죠.